안녕하세요, 사랑란풍입니다. 아, 숲이 상당히 시원하니 좋습니다. 역시 지금 비가 이쪽에는 호남지방에는 비가 많이 안 와가지고 이 계곡인데도 물이 하나도 없네요. 그래도 이제 계곡은, 여름 계곡은 여기 숲이 잘 우거져 있으니까 그래도 시원하구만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앞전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계곡에 다니면서 어, 또 돌 껍데기 좀 한번 줍고 또 석부장용 이끼도 있으면 좀 채취도 좀 하고 그러려고 왔는데, 여기 보니까 썩 좋지는 않는데 돌 패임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돌 패임이 상당히 좋거든요. 근데 집에 갈, 가져갈 정도는 아닌데 하나씩 벌써 나오네요. 습이 이렇게 좋아가지고 물이 계곡에 흐르는 것이고 햇볕도 어, 적당히 하니까 이렇게 이끼들이 아주 새파랗게 잘 자라고 있죠.
아, 새파랗게 이쁘죠. 새파랗게 아주 진짜 이쁩니다. 이렇게 보시면 계곡에 좀 바위 위에서 이렇게 딱 붙어가지고 이쁘죠.
이것도 패임은 괜찮은데 활처럼 깊게 푹 들어갔죠. 생김새는 괜찮은데 볼까요? 그렇죠. 생김새는 괜찮아죠. 와순도 괜찮은데 이것도 더 좋은 거 있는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김새는 상당히 깊게 들어가 괜찮구만요. 보시면 이쁘게 생겼죠? 밑에다가 돌로 받침대 하면은 괜찮네요. 보면 일단은 그래도 패스하겠습니다.
이거 무엇이죠? 고기가 지금 여기 있죠. 물이 지금 흐지니까 깊은 데로 좀 살려줘야 되겠어요. 잡아가지고 요 우개가요 물, 물이니까 이쪽으로 잡아서 이동을 좀 시켜줘야 되겠습니다. 고기를 잡아서 이동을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 놔두면 죽어버릴 것 같죠. 물이 너무 가물어 가지고. 아, 잡았습니다.
이제 물속으로
여기 살려줘야 돼. 잘 가라. 가거라. 아이고, 이쁘다. 잘 살아라, 넓은 데서. 잘 살아. 여기가 지금 이제 물이 이렇게 많은 데니까 잘 살 것 같아요. 한번 놀랬는가 봐. 그러죠? 예. 이거 이, 이름이 뭘까요? 중타고? 중타고? 이제 잘 살겠죠. 아마 거기서 몸살을 했는가 봐요. 물 없는 데서 살려고. 아, 또 하던 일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쁘게 생겼죠? 돌 위에다 이렇게 올려놨는데 돌 색감도 이쁘죠? 한 미니로 말 그대로 돌에서 떨어져 나온 진짜 예쁩니다. 생김새가 상당히 이쁘죠? 조그만 해가지고. 아, 예쁘다. 아주 조그만한 석곡을 여기다 올리면은 멋지겠구만요. 이쪽에 계곡인데요. 그냥 또 갈 수는 없죠. <laughs> 또 난이 있는가 한번 보러 왔습니다. 난도 좀 봐야지도 그냥 갈 수가 없잖아요. 이게 하나씩 있구만요. 보니까 이제 이쪽에는 계곡 근처에서 그런지 습도가 조건이 맞아서 그러는지 상당히 난들이 싱싱하게 좋네요.
바위가 더 가로막고 있네요. 숲이 조용하니 좋습니다.
아, 난도 이제 봤으니까 아, 몇 개만 더 보고 그냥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아이고, 덥네요, 더워. 아이고, 아이고, 미끄럽고. 그런 데는 경사져놓은 게 뿌리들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보니까.
대박이구만. 색감이 상당히 예뻐 보이는데, 아, 좀 성장반 같기도 하고 그러죠. 지금 신화들이 이제 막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이것은 올 신화가 이렇게 자란 것 같지는 않고 작년 신화나 것 같아요. 상당히 예쁘죠. 이 폭이 괜찮고 끝도 오가져 있고 좋습니다. 상당히 보기 좋죠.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음, 신화들이 이제 하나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예쁘죠? 이것도 이제 막 자라니까 성장하면서 축축 크니까 성장반이 이렇게 보이구만요. 잘못하면 서반처럼 또 보일 수도 있고 그러죠. 아따는 예쁘네. 이쪽에 난들이 꽤 있네요. 살살 다녀봐야겠습니다. 아, 부엽도 이렇게 묻혀가지고 너무 많이 묻혀있죠. 올해 이제 이곳은 올해 신한가 봐요. 올해 신한가 이거 어떤 해주고, 신화들은 아직 안 나온 것 같아. 난들이 싱싱하죠. 이 벽지는 단단한. 아, 또 이쪽으로 난들이 하나씩 보이네요.
아, 탄탄도 많이 나오고 그러네요. 무기도 좀 있고. 잎이 단단해 서가지고 날씨가 더워서 밑으로 다시 계곡으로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계곡에서 물이 지금 보시면은 메말라 가지고 물이 많이는 안 흐르는데 여기는 조금씩 흐르네요. 소리 들리죠? 물 흐르는 소리. 이제 밑에 가서 손도 좀 씻고 그러고 가야 되겠습니다.